안녕하세요. 전 사십 대 결혼 사 년차 워킹맘이에요. 저희 부부는 결혼 후 남편이 지방으로 발령을 받게 되어 주말 부부가 됐는데요. 주말 부부를 시작하고부터 남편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퇴근을 하는 시간이고 밤이고 새벽이고 할 거 없이 남편은 제가 어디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전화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제가 회식이라도 있는 날이면 영상통화를 걸어서 제가 있는 곳이 어디인지, 정말 회식을 하는 건 맞는지 확인을 하려 했어요. 같이 일하는 동료들이 영상통화에서 남편에게 회식이 맞다고 설명을 해주기도 했고, 한참 자고 있는 시간에 남편의 전화를 받고 깨서 집에서 자고 있는 걸 확인시켜 주기도 했고요. 처음엔 저도 남편과 떨어져 살아야 하는 게 애틋하기도 하고 보고 싶은 마음에 남편의 행동이 관심과 애정으로 느껴졌지만 점점 횟수가 잦아지고 저를 의심하는 것 같은 남편의 언행에 점점 지쳐가요. 주말에 집에 오면 제가 씻는 동안 제 핸드폰을 살펴보기도 하더라고요. 자주 보지도 못하는데 이런 일로 싸우고 싶진 않아서 남편과 좋게 대화도 해보려 했지만 대화할 때는 남편도 미안하다며 자제하겠다고 했지만 그 이후로도 남편의 행동은 변함이 없었어요. 저희에게 딸이 하나 있는데요. 사실 저는 워킹맘으로 혼자 딸을 보살피며 회사 일을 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힘이 듭니다. 그런 상황에서 남편이 저를 의심하고 믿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저를 더더욱 힘들게 해요. 저희 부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무 괴로워서 사연을 보내봅니다. 네, 사연자님의 사연 속 고민 잘 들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강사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강사님.
안녕하세요. 마인드 교육 전문 강사 박민정입니다. 오늘도 강연을 듣기 전에 사연을 먼저 만나보았는데요. 저도 딸을 키우는 워킹맘이다 보니 일을 하며 아이를 챙기는 일이 얼마나 힘든지 알기도 하고, 그런 상황에 남편이 지방에 떨어져 있으면 오로지 사연자분이 그런 시간을 감당하셔야 할 거라는 것을 알아 많이 힘드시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또 사연자분의 남편분도 가족과 함께 떨어져 일을 하시면서 외로운 시간을 보내고 계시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아우, 진짜 힘드셨겠어요.
네, 이렇게 가족 간에도 중요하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정말 중요한 것이 바로 믿음인데요. 믿음이 깨지면 그 관계를 유지하기가 힘들어지게 되고 그 관계는 죽은 관계가 됩니다. 이렇게 불신이 생기게 되면 우리 삶은 굉장히 괴로워지고 힘들어집니다. 오늘 사연자분의 남편분은 왜 아내분을 계속 의심하게 되고 확인하고 싶어 하는지 아실까요?
음, 글쎄요. 눈에 보이지 않다 보니 그러지 않을까요?
네, 그럴 수 있지요. 그런데 모든 주말 부부의 모습이 오늘 사연자분과 같지는 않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생각이 들어왔겠죠. 지금 내 아내는 뭘 하고 있을까? 음, 전화를 받지 않지? 혹시 다른 사람을 만난 거 있는 건 아닐까? 점차 그 생각들의 믿음이 더해지면 우리의 행동은 그 생각에 힘을 실어주게 됩니다. 매일매일 들어지는 많은 생각들 중에 우리가 어떤 생각을 믿음에 실어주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달라지게 됩니다. 양소영의 변호사 상담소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에서 결혼 일 년 만에 만난 주말 부부가 된 아내 A씨의 사연이 나왔습니다.
오늘 사연과 비슷한 이야기네요.
네, 프로그램에서 A씨는 주말 부부를 시작하고 나서 창살 없는 감옥 생활이 시작되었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A씨의 남편분도 수시로 전화를 해서 A씨의 위치를 확인했고 A씨의 휴대전화를 가져가서 보기도 했는데 A씨가 패턴을 남편 몰래 바꿔버리자 남편은 다른 남자가 있냐며 화를 냈고 크게 싸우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우연히 남편 가방에서 유전자 검사 용지를 발견했고 알고 보니 남편이 A씨 몰래 딸과의 친자 확인 검사를 했던 거예요. A씨는 너무 기가 막혔고 그동안 딸아이가 자기 자신이 아니라고 생각한 걸 보고 이렇게 불리한 취급을 받는 건 더 이상 참을 수 없겠다고 이혼을 하자고 했지만 남편은 이혼을 해주지 않고 있다고 했습니다.
친자 확인 검사라니 너무 끔찍하네요. 믿었던 남편에게 배신을 당한 기분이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A씨의 남편은 의처증이었습니다. 의처증, 이부증은 배우자가 성적으로 부정한 행동을 해서 내가 피해를 입고 있다는 것을 느끼는 상태라고 하는데요. 대부분 정상적인 사람들은 배우자를 의심하는 생각이 들더라도 그 생각을 진짜라고 믿지는 않습니다. 아니라는 증거를 확인하면 그 증거를 믿을 수 있는데 의처증이나 이부증 환자는 망상에 빠져있기 때문에 아니라는 증거를 보고도 의심을 거두지 못하고 오히려 확실한 증거를 보면 그 이상의 증거를 찾으라고 더 많이 노력한다고 합니다. 이미 나의 배우자가 바람을 피고 있다는 생각에 믿음을 실어주어 그 생각이 진짜인 것으로 확신을 하고 있는 거죠. 다른 어떤 것도 그 생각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지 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아, 굉장히 답답한 상황이네요. 사실이 아닌 걸 사실이라고 굳게 믿고 있는 거네요.
네, 이렇게 믿음은 우리의 삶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칩니다. 그 믿음을 어떻게 생각에 실어주냐에 따라 삶이 굉장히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반대의 얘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우리나라에서는 외국 코미디 배우로 유명한 분인데요. 짐 캐리라는 배우는 열일곱 살에 코미디 연기로 데뷔를 해서 신인 초반에 인기를 굉장히 많이 끌었습니다. 그런데 그 주목은 찰나에 끝이 났고 계속되는 무명생활에 지친 짐 캐리는 우울증에 걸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당시 짐 캐리는 일거리가 없어서 버려진 차 안에서 잠을 자기도 했고 세수도 공중 화장실로 했으며 매 끼니를 값싼 햄버거로 때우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그는 꼭 스타가 되어야겠다고 생각하며 천만 달러짜리 수표를 써서 지갑에 넣고 다녔다고 해요. 그러면서 삼 년 안에 꼭 천만 달러를 받는 배우가 되겠다고 다짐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후 그가 배트맨 포에버에서 출연으로 딱 천만 달러를 받게 되면서 그 다짐이 현실로 이루어졌고, 그가 이렇게 노력했던 이유는 아버지에게 천만 달러를 드리겠다는 했던 약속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아쉽게도 그 약속을 지키게 되었을 때는 이미 아버지가 돌아가신 뒤였지만 그 약속을 지켰다는 그 생각이 그의 삶을 다시 한번 스타로 만들어준 것입니다.
와, 저도 짐 캐리 배우를 아는데 그런 일화가 있었는지는 몰랐네요. 대단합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하는 생각들 중에 살아남아서 우리 삶을 끌고 가는 생각이 있고 그냥 사라져 버리는 생각이 있죠. 그것을 결정짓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가 그 생각에 믿음을 실어주면 그 생각에 힘이 생기게 되어 우리의 행동을 이끌어가게 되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믿음이 중요한데요. 사람과 사이에 믿음이 없으면 서로 형식적인 관계로밖에 지내지 못하고 만약 불신을 가지게 되면 서로를 괴롭히는 존재가 되지만 그 관계에 믿음이 더해지면 그 관계는 굉장히 돈독해지고 함께하면 행복해지게 됩니다. 내 주변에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내 상황이 비록 가난한 상황일지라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을 처했을지라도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인해 행복을 느끼게 되고 정신도 건강해집니다. 혹시 포항 스틸러스의 김승대 선수를 아시나요?
아, 축구선수 김승대 선수 말씀이시죠?
네, 김승대 선수는 올해 오월에 이어 유월에도 부상으로 전열에서 이탈했으며 잇따라 교체 명단 소속에조차 이름을 올리지 못하면서 그의 몸 상태에 매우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는데요. 포항 스틸러스 김기덕 감독은 완전할 때까지 기다려줄 테니까 그때 다시 해보자고 했습니다. 급하지 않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여유를 주고 있고 무리한 출전보다는 더 완전한 몸 상태가 된 후에 출전을 시킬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감독의 배려와 믿음 덕분에 김승대 선수는 더욱 재활에만 몰두하며 몸을 끌어올릴 수 있었고 이후 김천상무전 교체 출전을 통해 컨디션을 조절하고 포항 스틸야드에서 열린 선두 울산 현대와의 동해안 더비에서 두 차례나 골을 넣어 완승을 이끌었다고 합니다. 경기 직후에 김승대 선수는 중계방송 인터뷰를 통해 컨디션에 대한 걱정이 많았는데 감독님께서 배려해 주셨다. 포지션도 편하게 움직이라고 해주셨다며 두 골을 만들어내지 않았나 생각한다고 김 감독에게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이처럼 감독님의 믿음으로 김승대 선수는 재개에 성공했고 팀을 우승으로 이끈 주역이 되었습니다. 김 감독의 믿음이 김승대 선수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준 것이죠.
선수를 향한 감독의 믿음이 부상을 입었던 선수가 다시 회복해서 팀을 승리로 이끌게 했군요. 감독이 선수를 믿지 않았다면 팀이 승리하기도 힘들었겠네요.
네, 또 다른 한 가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하와이 군도 북서쪽 끝에 있는 카우아이 섬은 인구 삼만 명 정도의 작은 섬입니다. 멋진 풍경을 자랑하는 섬이며 화사한 꽃나무와 푸른 초목이 무성한 아주 아름다운 곳인데요. 덕분에 블루하와이, 주라기 공원, 트로픽 썬더 등의 영화의 촬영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아름다운 섬이 천구백오십 년대만 해도 자연이 멋진 섬이기보단 벗어나고 싶은 끔찍한 섬이었다고 합니다.
벗어나고 싶은 끔찍한 섬이요? 어, 대체 섬이 어땠길래 그랬을까요?
섬 주민들은 대대로 지독한 가난과 질병에 시달렸고 주민 대다수가 범죄자나 알코올 중독자 또는 정신질환자였는데요. 그러다 보니 학교 교육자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청소년들의 비행도 굉장히 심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천구백오십오 년에 미국에서 카우아이 섬 신생아 팔백삼십 명을 대상으로 어른이 될 때까지 조사를 하는 종단 연구를 시작했는데요. 처음 연구자들이 세운 주제는 어떤 요인들이 한 인간을 사회적 부적응자로 만들며 그들의 삶을 불행하게 이끄는가 하였습니다. 그런데 특별한 인간관계를 찾아내지 못해서 팔백삼십 명 중 태어날 때 어려움을 겪었으며 가정 불안을 겪었고 부모님 가운데 알코올 중독자나 정신질환자가 있는 이백일 명의 고위험군을 다시 추려내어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무엇이 아이들을 불행하게 만드는데 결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했을지 궁금하네요.
그런데 연구원 가운데 주도적 역할을 담당했던 에미오니가 놀라운 사실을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되었다고 해요. 고위험군 이백여 명 중 칠십이 명은 사회적으로 아무 문제도 일으키지 않았을 뿐더러 오히려 훌륭하게 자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미오노는 무엇을 아이들을 사회적 부적응자로 만드는가라는 질문을 무엇이 역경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을 정상적으로 유지시키냐 주느냐로 질문을 바꾸었고 잘 자란 칠십 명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을 찾았다고 합니다. 바로 그 아이들에게는 아이들의 입장을 무조건적으로 이해해주고 받아주는 어린이 적어도 한 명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부모일 수도 있고 할머니, 할아버지일 수도 있고 선생님이나 친구인 경우도 있었다고 해요. 이처럼 나를 이해해주고 믿어주는 사람이 주변에 있다는 것은 또 반대로 내가 누군가를 이해해주고 믿어주고 있다는 것이 한 사람의 삶을 그리고 그 사람과 연결된 다른 사람들의 삶을 지켜주고 좋게 이끌어줄 수 있습니다. 믿음에는 굉장한 힘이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믿음이 형성되어 있으면 삶이 더 행복해지고 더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오늘 사연자의 분의 사연처럼 믿음 대신 그 관계에 불신이 자리하면 나를 포함한 나의 가족, 나의 주변 사람들까지도 불행한 삶으로 이끌게 됩니다. 오늘 마인드 스케치를 듣고 계신 여러분들도 지금 내 주변에 나를 믿어주는 사람이 있는지, 혹시 잘못된 생각에 믿음을 실어주고 불행의 길로 가려고 하고 있지 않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요? 만약 나를 믿어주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 시간을 내어 감사를 표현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강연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믿음으로 사는 삶이라는 주제로 강사님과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우리는 믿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진정한 믿음이 어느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다고 생각하니 믿음의 능력이 참 크고 놀랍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믿음의 능력을 허비하지 않고 귀하게 사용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랄게요. 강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